와, 캠퍼스다! 와, 제가 또 이렇게 한양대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우리 한양대 학우 여러분 저를 불러주셨어요. 감사합니다. 피디님, 근데 오늘 뭐 하는 거예요?
아, 오늘 한양대에 굉장히 특별한 학과가 있다고 해서 한번 체험하러 왔습니다.
네. 무슨 과인데요?
바로 이 학과입니다.
뭐야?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보면은 등록금 전액 지원, 석 박사과정 모두, 등록금에 학비 보조금까지 지급. 이런 학교가 어디 있습니까? 엘지 디스플레이 채용! 이게 솔직히 이게 꿀이죠, 꿀. 엘지 디스플레이면 여러분 엄청난 대기업이잖아요. 여기를 입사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 저 여기 오늘 입학하는 건가요? 너무 좋은데요? 현업 선배와의 만남, 엘지 디스플레이 연구소 및 사업장 투어. 와, 이 정도면은 완벽합니다. 음... 어, 잠깐만요! 어, 안녕하세요! 어, 혹시 그 디융공 대학원생 분이신가요?
아, 네, 맞습니다.
아, 혹시 인터뷰 좀 잠깐 가능할까요?
어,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스플레이 융합공학과 석사과정에 재학 중인 김주영입니다.
전액 장학금이라고 있다고 들었는데 사실인가요?
어, 네. 우선 전액 장학금 사실이고요.
네.
저희 디스플레이 융합공학과는 한양대학교 대학원에 개설된 엘지 디스플레이 계약학과로 디스플레이에 필요한 여러 기술들이 있잖아요.
네.
뭐 소자, 재료, 공정, 그리고 회로 설계 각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학과입니다.
네네네.
어, 학위 과정 중에는 회사에서 다양한 혜택을 받으면서 다니고 있고 학위 과정이 끝나면 회사로 바로 취업이 연계되는 그런 학과입니다.
어, 그러면 이 학비 보조금은 자기 마음대로 사용해도 되나요? 뭐 예를 들어 영화 보거나 친구들이랑 밥 먹거나 이런 데 써도 되는 거예요?
어, 가능하죠.
어?
따로 그 사용 용도를 밝힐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저는 생활비에 보태서 쓰고 있습니다.
와! 어떻게 디융공이란 학과를 알게 되셨고 지원하신 동기가 좀 있을까요?
대학원 진학이랑 취업을 같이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바로 취업을 하기에는 제 전문성이 부족하다고 느꼈고 이 학과로 입학을 하게 되면 제 전문성도 키우면서 학과에서 지원도 받고 나중엔 취업도 보장되니까 장점이 많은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네. 음. 네. 아, 사실 이게 또 회사가 정해지는 거다 보니까 엘지 디스플레이에 대한 어느 정도 인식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평소에 엘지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좀 잘 알고 계신 편이신가요?
어, 당연하죠. 엘지 디스플레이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아, 그쵸. 저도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여러 기술들을 보유하고 있지만 그중에서도 오엘이디 기술은 국내외에서도 인정받고 있는 회사고 어, 요즘 또 디스플레이가 아이티나 차량 등 되게 적용되는 범위가 넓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음. 네네. 음. 네네.
그만큼 저희 생활과도 되게 밀접한 기술인데 엘지 디스플레이는 그 기술을 선도하면서 네, 좋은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만약에 하면은 연봉은 어느 정도 부르실 거예요?
네. 아, 전,
<laughs> 어느 정도 부르실 거예요? 솔직하게, 담백하게. 어.
저는 뭐 얼마 받을 수 있을까요?
네.
<laughs>
엘지 디스플레이 보고 있나요? 대학원생분들은 랩실이 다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탐방 가능한가요?
어, 가능하죠.
아, 정말요?
네, 갑시다.
어, 어, 벌써요?
네.
어, 좋아요, 좋아요. 와! 어머.
그냥 손에 있는 오염물들로부터
아, 네, 석사님, 이렇게 랩실 탐방 잘해봤습니다. 평상시에 저렇게 어려운 실험을 하신다고 하니까 뭔가 더 엘리트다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앞으로 학업 계획이 있다면 어떤 계획이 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우선 내년에 예정되어 있는 인턴십 과정이 있어서 네, 그것도 되게 기대를 하고 있고요.
오,
그 다음에 저는 석사 과정이 이제 일 년 정도밖에 남지 않아서 석사 과정을 마치면 엘지 디스플레이로 입사할 예정입니다.
네네네. 어, 그럼 마지막으로 앞으로 만나게 될 현직 선배님들께 한마디 부탁드려요.
엘지 디스플레이와 한양대학교가 함께 만든 계약학과에서 체계적이고 실무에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잘 배우고 있으니까요. 네, 저도 잘 배워서 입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융공 화이팅! 헉, 여기가 공대 대학원생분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라고 해요. 그럼 또 얼른 들어가 볼 수밖에 없겠죠? 함께 가시죠! 어... 어? 여긴가 봐. 여기에 대학원생분들이 또 계시다고 들었어요. 함께 들어가 볼까요? 어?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사님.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긴 뭐 하는 곳인가요?
여기는 반도체 나노 소자 연구실이라고 해서 혹시 산화물 반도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한 번도 안 들어봤죠.
산화물 반도체는 이제 디스플레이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는데 이제 높은 이동도와 이제 낮은 누설 전류를 활용해가지고 backplane 소자나 아니면 씨모스 티에프티, 이제 쓰리디 낸드, 그 다음에 이제 stretchable 같은 이제 다양한 차세대 디스플레이를 연구하고 있는 연구실입니다.
<laughs> 네. 어, 네. 오, 이거 뭐야? 이게 다 논문인가요, 혹시?
아, 네. 이거 논문이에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요. 일단 다 영어예요.
네네.
근데 이 논문 어쨌든 다 이해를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네네.
어떤 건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어요?
혹시 무어의 법칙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네.
반도체가 이제 이 년마다 두 배씩 성능이 좋아진다라는 법칙인데
이제 실리콘으로는 이제 무어의 법칙을 달성하기에 있어서 피지컬적으로 한계가 와가지고 이제 산화물 반도체는 이제 높은 이동도와 균일한 박막 특성으로 인하여 이제 그런 산화물 반도체의 device, physics device 관점에서 소개를 하였고.
이제 어떤 식으로 발전해야 될지 그 도전 방향과 기회를 이제 정리한 논문입니다.
어, 죄송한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laughs> 죄송해요. 정말 말이 너무 어려워서.
네.
어쨌든 이렇게 디융공을 하려면 우리 박사님처럼 공부를 많이 하고 잘하셔야 된다.
네네.
이 말씀이시죠?
어, 저 공부는 그렇게 막 잘하진 않아가지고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 진짜 이거 욕먹어요. 잘하는 건 팩트죠.
아닙니다.
아, 좋습니다.
네.
그러면 어떠한 기초과정을 거쳐야 이걸 지원을 할 수 있는 건가요?
그 디융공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우선 아무래도 이제 디스플레이 공학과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전문 지식이 조금 필요한 게 조금 있는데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공대, 뭐 신소재학과나 뭐 융전, 물리학과, 화학과가 조금 더 지원하기 유리한 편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자기가 디스플레이를 좀 더 배우고 싶다 이런 사람들은 언제든지 과에 상관없이 지원을 해도 괜찮은 과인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네. 네. 네. 그러면 경쟁률은 혹시 어떻게 돼요?
제가 알기로 일 년에 열 명 정도 티오를 알고 있는데 이제 그 열, 열 명 뽑기까지 조금 치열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네. <gasps> 잠깐만. 그럼 그렇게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이렇게 선발이 되신 거예요?
네네.
다시 보이네. <laughs> 역시 멋지다, 멋지다. 어떻게 선발이 되신 거예요?
우선 저는 이제 이전에 엘지니어스라는 이제 프로그램을, 채용 프로그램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거기는 이제 석사까지 지원되는 과정이었고 이제 제가 석사 과정으로는 이제 산화물 반도체가 너무 학문이 이제 방대하고 그다음에 조금 더 공부해보고 싶다는 욕심이 있어가지고 이제 지원을 하게 돼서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gasps> 음. 음. 네네네. 그럼 어쨌든 지금 입사가 이 엘지 디스플레이로 결정이 되신 거잖아요.
네네.
엘지 디스플레이 사장님께 한마디 부탁드려요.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그 엘지디의 비전이 You Dream, We Display라고 알고 있는데 그러한 엘지디에이가 꿈꾸는 미래가 실현될 수 있도록 전문성과 책임성을 가진 엘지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되게 준비 많이 하셨어. 지금 면접 보신 거예요? <laughs> 지금 면접 보신 줄 알았어요. 박사님, 그러면 이 한양대 디융공 자랑거리가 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디스플레이나 이제 반도체 쪽에 훌륭한 교수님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이제 그런 교수님들이 가르쳐 주시는 강의 질이라든가 이런 게 매우 높은 편이고요.
오, 네네네.
또 이제 엘지 디스플레이 직원분들을 초청해가지고 좀 더 실무에 가까운 이제 강의 편성도 많이 해주시고 그다음에 지하철역 가깝다 보니까 조금 더 출퇴근이 편한 것도 있습니다.
오. 그리고 현업에 있는 선배님들과 이 만남의 시간도 있다고 알고 있어요.
저도 그 덕분에 이제 엘지 디스플레이 이제 마곡 사업장에 투어를 다녀온 적이 있고요. 선배님께서 이제 회사의 장점이라든가 뭐 복지나 이런 거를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 조금 더 애사심이 생기는 자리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학부생들에게 이 디융공에 선발될 수 있는 꿀팁을 좀 전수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어, 오엘이디 전시회 같은 거 가면서 이제 오엘이디 제품이 어떻게 뭐 구현이 되고 있고 이런 걸 조금 더 관심 있게 봤던 것 같고요. 네, 물론 그거보다도 이제 일 순위로는 이제 전공 공부가 가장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학부 공부라도 이제 열심히 차곡차곡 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양대학교 디융공에 대해서 체험해봤는데요. 야, 이렇게 매력 있는 대학원이 있는 줄 전 몰랐습니다. 제가 만약에 공대생이었다면 여기를 지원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양대학교 디융공에 관심 있는 분들은 상하반기 이 회에 걸쳐서 진행된다고 하고요. 자세한 학사 일정은 한양대학교 디융공 홈페이지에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양대 학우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안녕!